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분석할 코인은 이더리움 코인입니다. 제가 이더리움 코인 이 당시 사라고 분명하게 말씀드렸었죠. 이더리움 코인 상승 여력 많이 남은 이유가 리플 코인처럼 lockup 해제 일정이 계속해서 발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코인 시장에서 가장 강력한 이벤트가 lockup 해제 일정이기 때문에 lockup 해제가 되는 코인들은 최소 오백 퍼센트, 최대는 삼천 퍼센트 정도 올라갈 수 있는데, 왜 그러냐면 lockup 해제됐을 때 세력들 또는 기관들이 수익을 보려면 수익을 볼 수 있는 공간을 반드시 만들어야 합니다. 수익을 볼 수 있는 공간이 완성되면 이렇게 윗꼬리 단다거나 엄청나게 큰 음봉을 만들어내고 나오는데, 최소 오백 퍼센트 이상으로 상승을 시켜야 개미들한테 떠넘기고 수익을 볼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더리움 코인 최소 오백 퍼센트 이상이라는 엄청난 상승 나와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lockup 해제 일정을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부분입니다. 이더리움 코인 lockup 해제 일정 관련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장면 보시면 솔레이어 사천백오십 원 하고 있을 당시 lockup 해제 일정 이거니까 사천팔백 원부터 분할로 나눠서 팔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솔레이어 이미 기존에 lockup 해제 일정 배포 받으셨던 분들은 이 저점 천 원에서 매수 시켜드린 다음에 사천팔백 원에서 매도해야 되는 그런 사실 제가 말씀드렸기 때문에 이때 팔아서 안전하게 수익을 크게 챙겨 가셨습니다. 그리고 제가 대부분의 코인들을 그렇게 했기 때문에 보여드릴 게 너무 많지만 딱 바운스 토큰까지만 말씀드리며 오만 구천팔백 원일 때 lockup 해제 일정 이거니까 구만 원부터 십만 원까지 나눠서 팔라고 제가 마찬가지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바운스 토큰 보시게 되면 마찬가지로 lockup 해제 일정 배포 받으셨던 분들은 이 저점 만 오천 원에서 매수시켜 드렸고 구만 원에서 십만 원 나눠서 팔아야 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기 때문에 이 당시에 팔아서 마찬가지로 안전하게 수익을 크게 챙겨 가셨습니다. 근데 만약 제 말을 듣지 않고 팔지 않았다면 며칠 만에 돈을 다, 아, 반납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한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팔지 않은 사람들한테 제가 한번 여쭤봤어요. 제가 말씀드렸는데 왜 팔지 않았냐 그랬더니 아, 다른 곳에서 좋다 하고 그래서 팔지 않았는데 지금까지도 너무나도 후회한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세력들은 당연히 여러분들한테 물량을 떠넘겨야 되는 상황에서 좋은 뉴스를 보내지 나쁜 뉴스를 내보내지 않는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렇게 좀 넓게 생각하셨으면 좋겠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저희가 lockup 해제 일정 맞춰서 고점에서 안전하게 다 팔고 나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더리움 lockup 해제 일정과 대응 자료집 제가 직접 만들어 왔습니다. 이 페이지에서 육 페이지까지 lockup 해제 일정 정리한 거고, 칠 페이지부터는 매도 가격, 매수 가격 이렇게 정리해 놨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 아까 보신 것처럼 lockup 해제 일정 맞춰서 다 팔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욕심부리지 않은 상태에서 lockup 해제 일정대로 매도하시면 수익을 끝까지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아까 증명할 거 다 증명해 드렸습니다. 이 대응 전략 자료집 공유 받으시면 이래서 자신만만하게 이야기를 했구나 하는 그런 내용들이니까 최고의 도움 되실 겁니다. 그리고 lockup 해제 일정 받아가시는 분들은 삼 일 안으로 단기간에 상승 크게 나올 수 있는 코인도 같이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고, 유튜브 채널 잘 키우고 싶어서 모두 무료로 배포하고 있습니다. lockup 해제 일정까지 같이 들어있는 대응 자료집 받아가는 방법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공일공 이육사공 오사칠팔 삼 lockup 삼 lockup 문자 발송해 주시면 lockup 해제 일정 포함한 대응 자료집과 삼 일 안에 상승 크게 나올 수 있는 코인까지 모두 제공받으실 수 있습니다. 공일공 이육사공 오사칠팔 삼 lockup 삼 lockup 문자 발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제가 어떠한 방법으로 삼 일 안에 상승 크게 나올 수 있는 코인들 제공하고 있는지와 삼십 배 이상 상승 가능한 대박 코인이니까 보실 분들은 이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팔월 십이일 포켓 네트워크 코인을 안내해 드렸습니다. 매수 가격, 매도 가격, 그리고 삼십 퍼센트 정도 상승할 수 있다고 안내해 드렸는데 포켓 네트워크 이 당시에 삼십 퍼센트 상승한 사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팔월 십일 레이디움 코인을 안내해 드렸습니다. 매수가격, 매도가격, 그리고 구십 퍼센트 정도 상승할 수 있다고 안내해 드렸는데 레이디움 이 당시에 구십 퍼센트 상승한 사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올라가기 때문에 매수매도 잘 할 수 있다면 오십만 원으로도 십억 이상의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하기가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아까 증거 화면 보신 것처럼 더 검증할 수 있는 실력을 가진 곳에서 편안하게 수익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유튜브 채널을 잘 키우고 싶어서 모두 무료로 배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받아갈 수 있는 방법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공일공 이육사공 오사칠팔 삼락업 삼락업 문자 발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공일공 이육사공 오사칠팔 삼락업 삼락업 입력해서 문자 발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삼 일 안으로 단기간에 상승 크게 나올 수 있는 코인 이 정도로 안내 마치겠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이렇게 어마어마한 상승률, 어, 초기 투자자 오백만 프로, 그리고 사만 원 투자했는데 칠백억 수익이라는 이런 어마어마한 코인들 제가 예시로 가져와 봤는데요. 이걸 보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아, 내가 저때 저 코인 잡았더라면 하는 그런 아쉬움 혹시 남으시지 않으신가요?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자, 이 코인 같은 경우 시가총액이 천억 미만입니다. 시가총액 엄청 적고 모멘텀이 이 시가총액 천억 미만인 코인들 중에서 역대급입니다. 에이아이 관련 코인이고 그동안 큰 상승이 단 한 차례도 나오질 않았어요. 그리고 이런 코인들은요, 최소 오십 배, 최대 천 배 상승 가능합니다. 봉크가 대표적이었고요. 그래서 제가 너무나도 아껴놨던 코인인데 지금까지 영상 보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큰맘 먹고, 어, 이것도 제가, 어, 무료로, 어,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로, 어, 대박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 코인 목표가, 매수가, 락업 일정까지 보내드리고 있으니깐요. 공일공 이육사공 오사칠팔 여기로 대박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공일공 이육사공 오사칠팔 대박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이 코인이 뭔지 네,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어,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